점심 무렵이 되면 우리는 아침의 긴장감을 조금 내려놓고 여유를 느끼지만 또 다른 생각이 고개를 듭니다. 바로 비교입니다. 동료가 나보다 더 인정을 받는 것 같고 친구가 나보다 더 잘 사는 것처럼 보일 때 마음이 불편해집니다. 부처님께서는 남과 비교하는 마음은 끝없는 갈증과 같다라고 하셨습니다. 왜냐하면 비교에는 끝이 없기 때문입니다. 한 아이가 친구보다 공부를 잘하고 싶어 열심히 노력했습니다. 하지만 더 잘하는 아이가 나타나자 그 노력은 금세 초라하게 느껴졌습니다. 이렇게 비교의 길로 들어서면 만족은 사라지고 끝없는 경쟁과 불안만 남게 됩니다. 하지만 아이가 어제의 나보다 조금 나아지자라고 생각을 바꾸었을 때 비로소 마음의 평화가 찾아왔습니다. 비교는 타인과의 싸움이지만 성장의 기준을 자신에게 두면 그것은 수행이 됩니다. 점심시간에 밥을 먹을 때도 비교하지 않고 감사의 마음을 가지면 좋습니다. 누군가는 더 좋은 음식을 먹고 있을지 몰라도 지금 내 앞에 놓인 음식이 나를 살리고 있다는 사실을 떠올리면 그것만으로 충분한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부처님 말씀처럼 비교를 내려놓는 순간 우리는 더 자유롭습니다. 오늘 점심에는 남과 비교하지 않고 오직 내 삶에 감사한다는 마음으로 하루를 이어가 보세요. 그리고 이런 가르침을 놓치지 않도록 마음의 길잡이가 되어드릴 테니 꼭 구독을 눌러 함께 걸어가 주시길 바랍니다.